자, 그렇게 해서 근과계수 관계는 합 곱만 있는 게 아니라 차도 존재했다라는 거고, 여기까지가 돼야 여러분이 고등학교 1학년 때도 마찬가지고 수투 와서도 마찬가지고 1등이 이제 파악을 좀 해줘야 되는 게, 근과계수 관계에서 대부분 합하고 곱을 열심히 외워요. 왜 그래 물어보면 교과서에 다 그렇게 나와 있고 시중에 있는 거의 대부분의 문제집에도 합하고 곱은 충분히 다 요약 정리가 돼 있고 설명이 돼 있기 때문에 다 외웠단 말이야. 이걸 이제 유도할 줄 아는 사람들은 뭐 너무 간단히 유도가 되죠, 사실. 지금 이제 두 근을 우리가 이제 알파와 베타라고 한다면 어차피 알파를 여기다 집어넣으면은 등호가 성립을 해야 되고 베타를 집어넣어도 등호가 성립을 하는 거니까 뭐 너무 당연하게 x-알파와 x-베타가 인수가 되고 최고차항 a 근이 될 거예요. 근데 어차피 a가 0이 아니어야지 2차 방정식이 되니까 이거는 이제 약분할 수가 있다는 이야기고, 전개를 하게 되면 x제곱에 마이너스 알파 플러스 베타에 x의 플러스 알파 베타 이퀄 0이 된다는 이야기니까 여기에서도 이거를 a로 나누게 되면은 x의 제곱 플러스 a분의 bx 플러스 a분의 c equal 0이라는 상태가 만들어져서 두 근의 합은 마이너스 a분의 b, 아하, 마이너스 a분의 b, 두 근의 곱은 a분의 c, 아하, a분의 c, 이렇게 해가지고 근과계수 관계가 완성이 됐다 라고 배우면 중학교 3학년 때도 공부를 이렇게 했을 것이고 고등학교 1학년 때도 이렇게 공부를 해버리면 중학교 3학년 때는 100점이 나와요. 여기까지가 중3이라고 생각을 하면 되니까. 근데 고등학교 1학년 때는 여기까지 가면은 이제 좀 곤란해지는 상황이 생길 수가 있네. 선생님, 근데요, 두 근의 차는 이거를 응용해서 만들 수 있는 거 아닙니까? 자, 특별히 이제 알파가 클지 베타가 클지 모르니까 이 차에서 이제 거리 개념으로 갑시다. 거리. 자, 거리 개념으로 접근하게 되면은 절대값을 써야 되고. 자, 그러면 이제 여러분이 알고 있는 게 이 알파 마이너스 베타를 어떻게 할 수가 있냐 물어보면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알파 플러스 베타의 제곱 마이너스 4알파 베타로 선생이 정말 정말 싫어하는 그런 거 없다라고 하는 이른바 변형 공식을 쓰면 이렇게 나올 거야 라고 공부하고, 절대값을 씌웠기 때문에 플러스 마이너스는 의미가 없어지겠네 라고 이제 이렇게 여러분이 공부가 되어 있으면 뭐 나쁘진 않아요. 어쨌든 여기까지가 상등급인 친구들의 사고방식이면 이걸 넘어서는 게 2등급, 1등급으로 갈 텐데, 근데 이마저도 살짝 복잡해, 번거롭다고. 방금 전에 풀어줬던 문제를 볼 때 여기서 두 근의 차이를 만들려고 하다 보니까 여러분이 만약에 이 상태에서 알파 플러스 베타를 3이라고 잡고 알파 베타를 지금 여기서 1이기 때문에 하필이면 m이라고 잡아서 요거의 제곱 마이너스 4m 해가지고 선생님 이거 쓰신 거 아니에요? 라고 생각할 수도 있다고. 근데 그거 아니에요. 선생님이 선호하는 건 얘가 아니란 말이야. 당연히 얘도 할 줄 알아야 돼. 근데 여러분이 알아야 되는 건 변형 공식 뭐 이딴 거 쓰려고 하지 말고 뭘 좀 해주면 좋냐면 엄청 쉬워요. 알파가 누군데 베타가 누군데 라는 거를 한번 처리를 할 때 그냥 근의 공식을 한번 썼다 라고 가정을 하면 이 상태에서 두 근은 2a분의 마이너스 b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d 이렇게 쓸 거란 이야기야. 그럼 이 중에 하나의 근을 마이너스 2a분의 b 플러스 2a분의 루트 d라고 치고 나머지 하나의 근을 2a분의 마이너스 b 마이너스 2a분의 루트 d라고 치면 사실은 이와 같은 상태에서 근과계수 관계를 할 때 둘이 더하면 얘들 사라지는 거죠. 그럼 요거 둘이 더해서 나온 애가 얘구나 라고 볼 수 있는 것처럼 여기서 여러분은 너무도 당연하게 뭘 할 수가 있냐면 빼기를 해볼 수가 있다. 자, 그러면 빼기를 하면은 부호가 같은 애들이 사라지겠네. 자, 그래서 알파 마이너스 베타를 하면 2a분의 2 루트 d가 나올 거란 이야기야. 물론 여기서 여기를 뺐다라고 하면은 이렇게 되는데 베타가 작을지 베타가 클지는 모르죠. 그래서 어쩔 수 없이 우리는 거리를 보는 게 훨씬 이쁘다라는 건데 조금 더 정확하게는 사실은 이제 이거죠. 여기서 요렇게 지나간다라고 할 때 여기가 알파, 여기가 베타 할 때 이 거리에 대한 개념이 수투를 공부한 친구들은 다 알고 있죠. 단순하게 거리로 끝나는 게 아니었고 여기에 있는 이 면적들에 대한 것들도 설명을 할 수 있었고 그거는 교과서고요. 이걸 넘어서는 심화 개념으로 가면 단순하게 요거만 나오는 게 아니라 베타 마이너스 알파는 무수히 많이 응용이 되고 있다. 무슨 소리 하게 되면 요렇게 지나가서 여기가 알파 베타가 돼도 공식을 만들어낼 수가 있었고 심지어 알파 베타 감마의 느낌을 가져가는 상태에서도 뭔가 여러분이 이 길이를 활용하는 공식을 쓸 수 있어요, 사실. 그건 아직 설명을 이제 안 해놓은 상태인데 어쨌든 지금 되게 의미가 깊은 알파 마이너스 베타에 대한 처리를 여러분이 어떻게 할 수가 있느냐 봤더니 어차피 루트 d는 당연히 d가 0보다 클 때 값이 의미가 있고 실근의 세상에서만 봐야 되니까 절대값 a로 처리를 할 거기 때문에 방금 전에 풀었던 요 좀 어려워 보이는 문제를 풀 때 이게 1이었기 때문에 그냥 루트 d를 써서 곧바로 9-4m이 나온 거죠. 그러니까 두 근의 차이를 이렇게 하는 것도 나쁘지 않지만 선생님이 추천하는 거는 최고차항분의 루트 d로 마무리를 쳐야 된다는 거. 그러니까 이게 어려운 게 아니고 그냥 둘이 뺀 거야.
자, 중요한 건 여기서 짝수네 뭐네에서 또 뭐 D4 막 이런 거 하면 안 돼. 원래 짝수 공식 자체가 없는 거야. 짝수 공식은 그냥 1차항 계수가 짝일 때 4분의 D인 이유가 분모 분자를 2로 나누면 2, 2 약분되고 루트 안으로 4가 들어가는 거니까 그게 짝수 공식이라고 여러분이 그냥 그렇게 치부하는 거지, 엄밀히 말하면 이 자체로서 이미 영롱하게 반짝반짝 빛나고 있는 거죠. 그래서 여기서 뭐 이상하게 뭐 짝수인데 막 D4 막 이런 거 쓰지 말고 그냥 이거 그대로 그대로 갖다 써야 돼. 이거 보면 이유가 나와 있잖아. 되겠죠? 자, 그렇게 해서 근과계수 관계는 합곱만 있는 게 아니라 차도 존재했다라는 거고, 여기까지가 돼야 여러분이 고등학교 1학년 때도 마찬가지고 수투 와서도 마찬가지고 1등급을 노릴 수가 있다. 이렇게 보는 거예요. 되겠죠? 이것도 좀 적어봅시다. 복습한 거야.